안녕하세요, 여러분. 핫트렌드 채널의 한마스터입니다. 오늘은 K팝과 이디엠의 전설적인 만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룹 아이브와 세계적인 디제이 데이비드 게타의 콜라보레이션 음원 Supernova Love가 발매되었다는 소식인데요. 이 흥미진진한 콜라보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콜라보레이션의 배경! The Collab X는 글로벌 프로젝트 콜랩 시리즈의 첫 시작으로 아이브와 데이비드 게타의 Supernova Love를 발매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K팝과 이디엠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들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이브와 데이비드 게타의 협업. 아이브는 K-팝 센세이션을 일으키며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그룹입니다. 데이비드 게타는 그래미 어워드에서 두 번의 수상을 기록한 세계적인 프로듀서 겸 디제이로 그의 독특하면서도 중독적인 사운드가 특징입니다. 두 아티스트의 만남은 음악 팬들에게 큰 기대를 모았습니다. Supernova Love의 특징. Supernova Love는 데이비드 게타의 시그니처 비트와 아이브의 강력하고 감성적인 보컬이 어우러져 극강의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이 곡에는 전설적인 작곡가 류이치 사카모토의 Merry Christmas Mister Lawrence Lawrence 샘플이 삽입되어 익숙한 멜로디와 색다른 에너지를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아티스트들의 소감. 데이비드 게타는 Supernova Love는 문화 전반에 걸친 사랑과 아름다움을 기념하는 전 세계적인 노래가 될 것이라며 아이브와의 협업은 놀라운 경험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아이브 역시 데이비드 게타와의 협업은 정말 즐거웠고 아름다운 멜로디의 멋진 곡을 발표할 수 있게 되어 영광이라고 전했습니다. 글로벌 프로젝트의 향후 계획. The Collab X는 Supernova Love를 시작으로 유럽과 글로벌 음악 시장을 휩쓸고 있는 이디엠과 K-팝의 다양한 만남을 이끌어낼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각 분야를 대표하는 아티스트와 프로듀서의 조합으로 완성될 음악을 통해 전 세계 listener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Supernova Love 발매 정보. 아이브와 데이비드 게타의 Supernova Love는 국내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에서 들을 수 있으며 홍콩과 마카오, 대만에서는 오후 다섯 시, 그 외 국가는 각 나라별 자정에 맞춰 발매됩니다. 여러분도 꼭 들어보시고 그 멋진 음악을 경험해보세요. 팬들의 기대와 반응. Supernova Love의 발매 소식이 전해지자 전 세계 팬들은 큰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K-팝과 이디엠의 만남이 만들어낸 새로운 음악적 색채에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으며 이 곡이 차트 상위권에 오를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곡에 대한 감상과 의견을 활발히 나누며 곡의 성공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향후 계획. 더 콜랩 X는 이번 슈퍼노바 러브의 성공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다양한 아티스트와의 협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글로벌 프로젝트를 통해 K팝과 이디엠의 융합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앞으로 나올 새로운 음악들을 기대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브와 데이비드 게타의 슈퍼노바 러브 콜라보레이션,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K팝과 이디엠의 만남이 만들어낸 멋진 음악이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흥미로운 이야기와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